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십니까, TEMU style channel의 테무입니다. 금방 운동하고요. 어, 안사람 기다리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, 됐습니다. 아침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네요. 안산시 부근 <laughs> 저희 동네입니다. 저희 동네. 지금 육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. 어, 지금 제가 사월 달에 차를 뽑아서, 어, 한 달에 뭐 한 천 킬로미터씩 탄 것 같아요. 회사하고, 어, 집만 왔다 갔다 하고 중간에 이제 예, 아들들하고 이게 어디 놀러도 다니고 해서 조금 탔습니다. 원래 뭐 가솔린이 뭐 한 달에 천 정도 타면은 뭐 적당히 타는 거죠. 어, 지금 육천삼백삼 킬로미터인데요. 제가 하루에 집에 왔다 갔다, 그 회사에 왔다 갔다 하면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해요. 가는데 이십오 킬로미터, 오는데 이십오 킬로미터. 그래서 뭐 왕복해서 오십 킬로미터고, 거기서 이제 주말 같은 때 아이들하고 놀러 다니고 해서 거의 기름을 넣는 거 보면은 십오 일 정도면은, 어, 구만 원어치 정도 넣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때 제가, 어, 기름을 넣기 때문에 한 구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. 거의 한, 어, 거의 앵꼬에서 만땅 채우면은 십만 원이 넘어갈 것 같아요. 지금 뭐 기름값, 휘발유값이 거의 한 천육백오십 원 정도 지금 돼가지고 조금, 어, 기름값이 좀 많이 듭니다. 예전 카이런에 비교하면은 카이런은 또 디젤이고 이 점 영이었기 때문에, 어, 한번 넣으면은 거의 한 달 탔어요. 그거는 <laughs> 집하고 회사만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 타, 탔던 것 같아요. 그거는. 근데 이 가솔린이 확실히 기름이 많이 먹긴 먹습니다. 지금 총 뭐 구 점 이 정도 나오네요. 연비가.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선방한 겁니다. 저는 어, 도심 주행도 많이 했고 그런데 이제 이 정도 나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발컨을 좀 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이, 지금 기름을 넣고 난 다음에 구 점 영 정도 나왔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뭐 잠깐 기다리는 동안에, 어, 아직까지는 잘 살고 있다는 걸 <laughs> 구독자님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. 지금, 어, 계획 중인 게 있는데 그게 하이브리드에 대한 그 영상을 좀 제작 중에 있어요. 근데 그 디씨티 미션을 이제 했잖아요. 디씨티 미션이 좀 내구성이 안 좋기 때문에 좀 언젠가는 고장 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아직까지 저도 괜찮긴 하고 제 지인분이 또, 어, 이만 구천 정도 타셨는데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. 뭐 미션 뭐 변속 충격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언제 고장 날지는 모르겠지만, 근데 뭐 대다수의 차에서 지금 동호회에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많은 그 미션 결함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오늘 지금까지 제가 확인한 거는 한 오십 명 정도 되신, 되시는 것 같아요. 오십 명 정도 미션 결함이 있어서 바꾸고 있는데, 점점 이제 키로수가 늘어나면서 이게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하겠죠. 어, 가솔린에서도 이제 점점 나오기 시작하고 있으니까요. 이 디씨티와 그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그 엔진 있죠. 엔진. 그 엔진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오천 정도에 확인을 해봤는데요. 엔진 오일이 누유가 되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<laughs> 그래서 어, 좀 한번 조만간에 정비 오토큐가 있거든요. 오토큐가 여기 근처에 있는데 거기 한번 방문해서 다시 한번 엔진 오일 누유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영상을 지금 한 개 제작하고 있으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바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픕니다. 운동을 하고 와서 지금 엄청 배고파서, 음, 이제 그 안사람 나온과 동시에 주변에 이제 그 한솥밥 있죠. 한솥밥. 한솥밥집 맛있는 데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어, 다음 영상에 꼭 좀 잘 전달이 되도록 조금 더 정보를 모으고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푹 쉬십시오. 감사합니다.